안녕하세요. 응답하라! 오늘은 영화 리뷰하는 금요일이에요. 오늘의 영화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화양연화 리마스터링이에요. 이 영화는요, 이천 년에 개봉했다가 이천이십 년에 이십 년 만에 다시 포케이로 재개봉한 영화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영화를 굉장히 좋아해요. 첫 번째는 일단 영상미, 두 번째는 대사가 여러 번 곱씹게 되는 그런 대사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결론이 너무 좋았어요. 이 영화 안 보시면서 이거를 먼저 보시지 마세요. 저는 이제 약간의 스포일러를 다 포함하고 있으니까 절대 제 영상을 먼저 보지 마세요. 이 영화는요, 평점 구 점을 넘습니다. 근데 네이버 시리즈온 멤버십의 이번 주는 조금 홍콩 영화들이 굉장히 많이 밀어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저는 화양연화 자체를 원래도 좋아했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보게 됐는데요. 화양연화의 오에스티만 들으면 뭔가 그 씬에서 있는 그 긴장감, 그리고 그 씬에서 들어오는 그 마음, 마음적인 부분이라고 할까요? 아, 그 씬에서만 나올 수 있는 감정이 아직도 내가 기억하고 있다. 영화만 들으면 그때 그 감정이 갑자기 되살아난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영화는 사실은 결론부터 말하겠습니다. 아, 제발 보지 마세요. 이 화양연화를 보지 않고 이 여-, 영화를 보시면은 저를 엄청 욕할 수도 있어요. 결론은요, 사랑하지 말아야 될 사람들이 사랑한다는 것. 미안해요. 그렇지만 이 리뷰를 하기 위해서는 결론을 먼저 말을 해야 되죠. 화양연화라고 하는 거는 가장 아름답고 행복한 시간을 화양연화라고 합니다. 생각만 해도 인생에서 가장 아름답고 행복한 시간이 언제일까라는 생각을 조금 해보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가끔가다 이렇게 혼자서 상상에 계속 빠져들게 되는 공상을 좋아하는 타입으로서 이 영화 보기도 전에 한 삼, 사 분 정도는 이제 다시 뜻 찾아보고, 음, 가장 아름답고 행복한 시간이 언제일까, 내 인생에서 음, 세 가지를 뽑아본다 라고 했었을 때 조금, 어, 많이 나올 수도 있고 지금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어, 이 영화를 본 거에 대한 간략한 줄거리를 다시 말해보자면, 이 영화는 우연으로 시작하는데 한날 한시에 옆집으로 이사오는 두 부부가 있어요. 두 부부가 있는데 같은 날 이사 오니까 이삿짐 센터 아저씨들이 서로 어, 여주인공 집에다가 갈 짐을 남자 주인공 집에다 가는 거죠. 그러니까 남자 주인공이 어? 이거 우리 집 아니에요. 우리 집 아니에요. 하니까 어, 그거 아니구나. 허허허 하하하 하면서 이제 다시 가는 거죠. 근데 그때 그 시절에만 있는 낭만의 시대라고 할까요? 홍콩도 한국이랑 역시 지금과 그때 홍콩은 좀 다르잖아요. 영상미도 영상미지만 옷차림부터 다르고 건물의 높이, 그리고 건물에서 나오는 그 모든 분위기가 다른데 이천 년대 개봉은 했지만 이 영화의 시대적 배경은 육십 년대 중후반을 나타내고 있어요. 제가 숫자를 좋아하잖아요. 천구백육십 년대 도국에서 강대국으로 올라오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그 시절이었어요. 그렇다, 그렇다 보니까 사회적으로도 이제 거리를 보면은 조금 서민 동네 같은 느낌이 많이 나요. 아파트긴 아파트지만 아파트 안에 있는 내용들을 보면 우리나라도 천구백육십 년대 아파트라고 하면 거의 복도식 아파트? 복도식 아파트지만 굉장히 오래됐겠죠. 그런 아파트처럼 나와요. 그래서 옆집과 굉장히, 그러니까 여기서 이사 왔다고 하는 게 예를 들어서 뭐 삼백일 호, 삼백이 호 이런 두 집인데 삼백일 호에 방이 몇 개가 있다. 그러면은 주인하고 임차인이랑 같이 사는 그런 형태가 나옵니다. 참 신기하죠. 그래서 삼백일 호에는 삼백일 호에는 남자 주인공하고 남자 주인공이 집주인이 살고, 삼백이 호에는 삼백이 호 주인하고 삼백이 호 여자 주인공이 사는 거죠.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굉장히 신선했었고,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옆집하고 굉장히 잘 지냈던 것 같아요. 제가 어렸을 때 부모님이 집에 없으면 옆집에서 저를 돌봐주기도 하고 그랬던 낭만의 시대가 있었고, 여기 영화에서 나오는 건 천구백육십 년대라고 하는 거니까 훨씬 더 낭만의 시대였겠죠. 낭만의 시대면서 공포의 시대가 같이 혼재해 있던 그때 그 시절의 감성을 담았는데요. 이 영화가 시작하자마자 삼 분 만에 처음 오에스티가 나오게 됩니다. 이 오에스티는 세 번이나 반복이 되는데요. 그러면서 처음에는 음 그냥 그렇구나. 두 번째는 집중을 하게 되고 긴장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가슴이 미어져요. 아, 이럴 수도 있구나. 감정의 기복과 감정의 깊이가 이렇게 깊어질 수도 있구나. 또 한 가지의 재미는 이제 그때 그 시절의 수트핏이에요. 지금 수트핏이라고 하면은 일자보다는 정장 하의도 스키니처럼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지금 조금 줄어들죠. 근데 그때는 일자 핏이었는데도 좀 뭐랄까 원단이 좋아서 몸을 휘감는 느낌이 좀 있어요. 근데 당연히 일반 직장인이기 때문에 그렇게 비싼 건 아니겠죠. 그러니까 그 여주인공이 일하는 회사의 사장이 입고 있는 정장 핏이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진짜 어, 너무 잘 어울린다라는 것 때문에 영화 딱 시작하자마자 여주인공한테 제가 꽂힌 게 아니라 <laughs> 여주인공의 사장이 입고 있는 수트핏에 제가 좀 한동안 빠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이천 년대의 수트핏, 이천 년대에 천구백육십 년대를 생각해서 만든 수트핏은 굉장히 멋들어집니다. 그런 재미도 있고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 남자 주인공과 여자 주인공이 만나게 된 계기는 옆집이어서도 그렇지만 서로의 배우자들이 바람을 피고 있었어요. 이 서로의 주인공들은 이렇게 우연히 만났죠. 운명적으로 서로한테 끌릴 수밖에 없는 계기가 마련되게 됩니다. 영화의 러닝타임이 진행되는 동안 남자 주인공과 여자 주인공은 서로에게 취향껏, 성향껏 점점 더 가까워지게 되고 마음은 더 깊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영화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남자 주인공인 양조위는 사실 여자 주인공인 양만옥한테 처음 본 순간에 사랑에 빠졌다는 것을 알게 되죠. 그리고 결국에는 남자 주인공과 여자 주인공만 있는 비밀의 공간을 함께 만들게 되고 그 공간에서 무협지를 창작하게 돼요. 그러면서 더 가까워지게 됩니다. 그런데 여자 주인공은 너무 착해요. 너무 착해서 지금 우리는 서로 배우자가 있기 때문에 이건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하죠. 그런데도 빠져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영화에서는 이 한 장면은 하나도 안 나와요. 그런데 왜 계속 여운이 남느냐 라고 하면은 이 두 주인공은 점점 깊어진 관계 때문에 헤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를 인정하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양조위는 어차피 헤어질 거 우리 연습을 합시다. 헤어질 연습을 합시다 라고 말을 해요. 그리고 그 헤어지는 연습에서 여자 주인공이 펑펑 울게 됩니다. 자기가 얼마큼 사랑했는지 깊이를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헤어진 다음에 한 번은 찾아가는데 그 둘은 만나지를 못합니다. 시간이 흐른 뒤에 남자 주인공은 여자 주인공과 옆집에 살았던 그 아파트를 찾아서 그 집을 찾아서 다시 한번 확인하러 가죠. 그런데 집주인은 바뀌어 있고 옆집 주인은 미국에 가버렸어요. 그때 살던 사람은 없고 엄마와 아들이 살고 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남자 주인공은 캄보디아로 가요. 캄보디아로 가서 구멍이 있는 벽을 이렇게 손으로 모으더니 자기가 화양연화라고 했었던 여자 주인공을 만났었던 그 시절에 대해서 말을 하고 풀과 진흙으로 덮습니다. 그러면서 영화는 이런 말을 해요. 지나간 시절은 먼지 쌓인 유리창처럼 볼 수는 있지만 만질 수는 없기에 그 시절을 그리워한다. 유리창을 깰 수 있다면 그때로 되돌아갈지 몰라도 라고 하면서 영화는 끝이 납니다. 제가 이 영화에서 제일 좋았던 대사가 있어요. 그 대사는 네이버에 명대사를 클릭해도 있는데 세 개가 있습니다. 세 개. 여자 주인공과 남자 주인공이 이제 함께하기 힘든 순간이 다가오고 있던 씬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비가 오고 대화를 하면서 남자 주인공은 진짜로 여자 주인공을 사랑하게 된 거를 알게 되면서 떠날 채비를 하죠. 그러면서 내가 지금 환경을, 지금 환경에 있다면 나는 더 이상 행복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내가 바뀌기 위해선 환경을 바꿔야 된다 라고 하면서 말을 하죠. 내가 환경을 바꿔야 되니까 떠나려고 합니다. 내가 배표를 주면 나와 함께 떠납시다 라고 말을 하죠. 표를 주고 떠난다는 표현이 사실은 이천 년대 막 논스톱 이런 시리즈, 시트콤 이런 데에서 많이 나왔던 표현이에요. 진짜 좋아하는 남자가 갑자기 비행기 표를 준비하고 떠나자 하면은 그 비행기장에 안 나타나면 못 가는 거죠. 근데 지금은 여권이 없는데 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가 그런 거를 생각하지 않았던 낭만의 시대예요. 그러니까 내가 표를 주면 나랑 같이 떠날래? 라는 말을 하죠. 난 그럴 수 없다. 그리고 다시 나를 찾아오지 말아라 라고 단호하게 말을 해요. 그래서 남자 주인공은 알겠소 하면서 여자 주인공의 손을 한번 잡고 갑니다. 근데 그 순간에서 여자 주인공은 진짜인 것처럼 견딜 수 없어 하고 남자 주인공의 품에 안겨서 흐느껴 울게 되죠. 남자 주인공이 손을 한번 터치하고 가는 그 순간에 여자 주인공의 눈은 뜨거워지기 시작하고 눈앞이 아련거리면서 가슴에서 뜨거운 게 올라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자 주인공도 남자 주인공을 사랑한다는 그 감정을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아주 정신을 못 차리는 씬이었어요, 여자 주인공이. 그래서 남자 주인공이 한마디 더 해요. 명대사 이, 울지 말아요. 이건 진짜가 아니잖아요. 근데 세 번째는 시간이 지나서 남자가 떠나고 여자가 비밀의 공간에 왔었을 때 혼자서 눈물이 쭉 흘러요. 그러면서 속으로 하는 말이에요. 대표가 하나 더 있다면 나를 데려가 줄래요? 라는 말을 하는 거죠. 근데 직접적으로 말을 하진 않아요. 그러면서 이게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잖아요. 비록 본인의 남편은 불륜을 지었지만 본인은 남편을 떠날 수 없다고 말을 하고 결국 둘은 헤어지고 끝까지 만나지 않습니다. 그렇게 소중했던 시간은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에 더 아름다웠다라고 하면서 영화는 끝나요. 제가 영화에서도 약간 로맨스나 이런 사랑에 대한 영화만 찾아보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결국엔 숫자인데요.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시기가 있다라는, 돈은 어느 정도 모으면 모아질 수 있겠죠. 근데 그 딱 한참 지나고 나서 사람을 만나려고 하면 못 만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사랑을 중점을 둬서 올바른 연애관이나 가치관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꾸준히 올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낭만의 시대도 저물고 이런 영화도 지금 최근에 나타난 건 거의 없죠. 그래서 모든 분들한테 화양연화라는 이런 영화 제목도 너무 좋고, 혹시나 잘못된 사랑하고 있다면 중간에서 멈추기를 강력하게 권하지만 그 속 안에 있는 깊은 감정은 본인만 알고 있기 때문에 더 깊어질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그런 기억은 왜곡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 깊어질 수가 있는 겁니다. 실제 현상에서는 아주 개차반이어도 상상 속에서는 엄청 좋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명대사 세 개를, 명대사 세 개를 전해드렸고, 그리고 이 영화를 보면서 다시 한번 느낀 거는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에 이제 캄보디아에 대한 배경도 잠깐 나오면서, 아, 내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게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이천 년, 이천 년대부터 이천이십 년 사이에 이 강대국들 그리고 세계 정세를 공부하고 있는데, 정세를 공부하면서도 홍콩이 그때 그 시절 이런 영화를 이렇게 연출했다, 이천 년대 홍콩은 정말 낭만의 시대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역, 역사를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은 지금 현재 돈에 대해서 공부를 한다면 연도별 각 국가나 아니면은 그 도시에서 돈이 끓게 되면은 그 돈이 어떻게 이렇게 시각화될 수 있는지까지 확인하면은 정말 좋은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화양연화 리마스터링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들은 항상 이루어질 수 있는 사랑을 하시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